창세기 삼십삼 장 일 절에서 사 절 그리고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마지막 이십 절 합독 통독합니다. 영상에도 있는데 일 절 제가 봅니다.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사백 명의 장정을 거느리고 오고 있는지라. 그의 자식들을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십팔 절 제가 봅니다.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가나안 땅 세겜 성읍에 이르러 그 성읍 앞에 장막을 치고. 이십 절 같이 봅니다. 거기에 제단을 쌓고 그 이름을 엘엘로헤 이스라엘이라 불렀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아침의 주제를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얼굴. 여러분, 우리는 계속되는 말씀 가운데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있었던 야곱이 이제 얍복강에서 밤을 지새우며 하나님 앞에 간절히 매달려 기도하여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또 하나님의 얼굴 브니엘, 하나님과 대면하여 하나님의 얼굴을 만남으로 말미암아 놀라운 승리의 은혜의 약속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계속하여 오늘 창세기 삼십삼 장 그가 만났던, 그가 대면하였던 하나님의 얼굴에 대해서 보기 전에 첫째는 위기 극복의 탈출구가 되었던 하나님의 얼굴입니다. 여러분, 인간관계의 고통이 뭐냐? 인간관계에 깨어진, 이건 바로 철떡같이 믿었던 이제 또한 부모와 자식 간에, 형제와 형제 간에, 친구와 친구 간에, 또 스승과 제자 간에, 또 여러 가지 인간관계에 깨어진, 이것은 엄청난 고통을 주고 참으로 유리 파편이 왕창 깨진 것처럼 당혹감을 주고 혼란 속에 우리의 인생의 여정을 휘몰아칩니다. 그래서 이 인생의 여정 속에 숨은 복병이 뭐냐? 배신감이죠. 이것은 당하지 않고서는 우리가 도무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지만 창세기의 문맥 속에서 에서에게서는 그 이 동생에게 당한 이 배신감, 이것에 대한 분노로 이십 년의 세월을 한순간도 잊지 않고 보복의 칼날을 갈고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이제 야곱은 이십 년 만에 귀향길에 나섰는데, 야곱의 이십 년 만에 귀향길이 한편으로 보면은 금이한양입니다. 호홀단신으로 떠났지만은 많은 가정을 이루었습니다. 열한 명의 아들이 있었고 두 명의 부인과 두 명의 첩이 있었고 한 명의 딸이 있었고 또한 나귀와 양떼 모든 이 그 재산들이 대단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귀향은 금이한양이 아니고 피해 보복을 기다리고 있는, 어쩌면 형님의 그 보복의 칼날에 피 흘리는 희생의 제물이 될 수밖에 없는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 문제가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로 생각할 것, 하나님의 얼굴은 무섭고 두려운 모습인데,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이, 삼 절 시작. 야곱이 눈을 들어보니 에서가 몇 명? 사백 명의 누구를 거느리고 장정을 거느리고 오는지라. 그의 자식들은 나누어 레아와 라헬과 두 여종에게 맡기고, 여종들과 그들의 자신들은 앞에 두고 레아와 그의 자식들은 다음에 두고 라헬과 요셉은 뒤에 두고, 자기는 그들 앞에서 나아가되 몸을 일곱 번 땅에 굽히며 그의 형 에서에게 가까이 가니. 할렐루야. 여러분, 이십 년 전에 죄 용서를 받지 못하면 어떻게 된가? 어떤 의미에서 그 형 에서 앞에 나가는 것은 역사의 주권자이시고 역사의 심판자이시고 역사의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나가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가? 하나님은 불의와 죄악을 참지 못하시는 공의의 하나님, 의로우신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건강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사랑, 사랑, 사랑만 그렇게 외치면 그 하나님은 그렇게 무가치한, 그렇게 아무나 막 개밥 퍼주듯이 아무에게나 주는 그런 사랑의 하나님이 아니에요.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을 깨닫기 이전에 먼저 우리는 하나님의 얼굴 모습 속에 두렵고 떨리는 거룩하신 공의로우신 하나님, 할렐루야, 할렐루야. 그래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무엇을 이루라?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 하나님의 두려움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신앙생활을 하나님의 말씀에 입각해서 해야지 자신의 유익과 자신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런 어떤 그런 잘못되고 그릇된 것이 기독교 신앙이라고 확신하고 잘못된 확신을 가지면은 여러분, 하나님은 심판자이신 줄로 믿습니다. 재판장이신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며 사백 명의 용사들이 에서가 칼날을 갈고 있는데, 물론 저녁 내에 기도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만나고 하나님의 왜 이제 은혜를 받기는 했지만 아직도 형이 직접 자기를 용서하기까지는 두려움에 공포에 질려 있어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모습 속에서 항상 두렵고 떨리는 모습 가운데 우리가 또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삼가 근신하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마음을 새기면서 인생과 신앙의 한 걸음 한 걸음 걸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보니까 야곱이 일곱 번이나 땅에 굽혀 인사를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어떤 모습입니까? 여러분, 오늘 본문 일, 이, 삼 절 특별히 이 절과 삼 절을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예. 이제 사실은 얍복강을 건너서 기도하기 전까지는 자기 가족들을 먼저는 가축을 먼저 보내고 그 다음에 그 아내와 자녀들을 먼저 다 보냈어요. 근데 얍복강변에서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고 난 다음부터는 여러분 이 절 삼 절 보십시오. 아내들 자녀들 다 제쳐놓고 누가 제일 먼저 나갑니까? 야곱이 제일 먼저 나가요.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는 인간의 꾀를 버린 거예요. 인간의 지혜를 버린 거예요. 두 떼로 나눠가지고 한 떼를 치면 나머지 후반부에 있는 그 이제 뭐 재산과 가족들 데리고는 줄행랑 치려고 이십 년 전에 아버지 속이고 형 속이고 도망치듯이 아직도 그 기질이 얍복강변 직전까지도 있었어요. 근데 밤을 지새워가면서 하나님의 사자를 만나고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고 난다면 이제는 내가 지은 모든 것은 내가 책임지고 형에게도 용서를 구해야 되겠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할 짓 못할 짓 다 하고 자기가 하나님 앞에 회개했으니까 용서받았다고. 아니요. 하나님 앞에서도 회개해야 되지만은 엄청난 고통을 준 당사자를 찾아가서 여기 보세요. 일곱 번 땅에 굽혀서 인사했어요. 그렇게는 못할 망정. 예? 진실한 마음으로 잘못했다는 말 한마디를 못해. 예? 그건 가짜 회개예요. 진짜 회개는 하나님 앞에서도 해야 되고 엄청난 고통을 주었던 그 본인을 찾아가서도 아, 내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잘못 생각을 했습니다. 잘못 판단을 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용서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기 야곱에게 배워야 돼. 야곱은 저녁 내 밤새도록 하나님 앞에 잘못했다고 빌었지만은 당사자 형 앞에 가서 일곱 번이나 땅에다가 머리를 굽혀서 죄 용서를 간구하고 있는 그 야곱의 모습, 오늘 이 시대 우리 모두가 배워야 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어, 심판자이신 하나님 앞에서 항상 우리가 한편으로 어떤 모습을 가져야 되는가? 두렵고 떨림의 신앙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는 하나님의 얼굴은 은혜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 절 말씀 시작. 에서가 달려와서 그를 맞이하여 안고 목을, 목을 어긋맞추 그와 뭐하고 입맞추고 서로 뭐하니라 우니라. 할렐루야. 드디어 화해가 이루어졌다. 사백 명의 용사를 거느리고 이제 보복의 칼을 갈았던 에서였는데 애기치 않는 놀라곤 한데 서로 얼싸안고 어? 그리고 서로 우는 여러분, 이 에서의 변화의 원동력은 무엇이었을까? 에서의 변화는 선물 공세가 아닌 줄로 믿습니다. 삼십, 에, 이제 삼 장 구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시작. 에서가 이르되 내 동생 내게 있는 것이 족하니 내 소유는 내게 돌아. 엄청난 선물을 갖고 왔네요. 선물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물질 공세해가지고 용서해 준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용서의 원동력은 뭐냐? 형님에게 용서의 마음을 주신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 삼십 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무엇이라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무엇하여 보았으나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뭐 보존되었다. 결국 브니엘, 하나님의 얼굴을 대면하여서 그의 생명을 건져주신 분, 형님의 에서의 마음을 이게 평강을 주신 분 여호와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교훈과 적용, 하나님의 얼굴은 바로 평강의 모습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십팔 절 시작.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부터 어떻게 평안히 밑줄 치세요. 밧단 아람에서부터 평안히 어디 땅까지? 가나안 땅까지. 할렐루야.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그릇되고 잘못된 죄 문제 해결받고 본인 당사자에게 찾아서 땅에 엎드려서 일곱 번이나 진실한 마음으로 용서를 구할 때 형님의 마음도 다 녹여주시고 하나님께서 평강으로 평안으로 인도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죄 문제가 해결받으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한 줄로 믿습니다. 근데 마지막 교훈적 적용이 뭐냐? 눈높이에 맞춤 야곱의 리더십인데 오늘 십이 절과 십삼 절 시작. 에서가 이르되 우리가 떠나자. 내가 너와 동행하리. 십삼 절 야곱이 그에게 이르되 내 주도 아시거니와 자식들은 연약하고 내게 있는 양떼와 소가 새끼를 데리고 있은즉 하루만 지나치게 몰면 모든 떼가 죽으리니. 할렐루야. 자, 형님하고 이렇게 얼싸안고 울고 이제 그랬더니 형님이 선물 필요 없어. 나 너 선물 안 받아도 나도 부자야. 그리고 이제 화해가 되니까 야 야곱아 빨리 가자. 빨리 우리 고향으로 가자. 그랬더니 야곱이 no thank you. 왜? 자기 마음은 빨리 형님하고 가고 싶죠. 근데 십삼 절에 보니까 내 자식들은 아직 어립니다. 소와 양떼들도 뭐 다 성장한 소와 양떼는 크지만은 어, 새끼가 있다 그래서 새끼. 내게 있는 양떼의 소가 뭘 데리고 왔다고? 새끼를 데려가고. 자기 자식들도 뭐 하다고? 연약하다. 그게 지나치게 몰고 가게 되면은 자식들도 병나고 소, 양의 새끼들도 병나니까 이게 바로 뭐냐? 눈높이요, 눈높이. 할렐루야. 제가 여수제일교회 오기 직전에 서울에서 노회장으로 섬기면서 노회를 받들었는데 노회 팔십 교회 교회 안에 뭐 문제들이 나오면은 어 이제 장로님들이 노회장을 쫓아오고 또 담임 목사도 노회장을 쫓아오고. 그런데 하나님의 놀라우신 은혜는 부족한 종이 가서 장로님들을 권면하고 또 목사도 권면하면은 문제가 해결돼요. 할렐루야. 어? 제가 시무하고 있는 교회보다 다른 장로님들이 저를 더 좋아해요. 예. 이게 하나님의 은혜예요. 근데 보면은 교회 안에 문제 일어나는 것이 둘 중에 하나예요. 나도 목사지만은 어떤 경우에 지나치게 목회자가 지나치게 실수하고 잘못할 때도 있어요. 근데 그런 것은 어쩌다 한 번이에요. 근데 거의 대부분 상상 밖의 문제가 생겨요. 왜? 기도 많이 하는 목사예요.
때만 나면은 심방하고 노방전도하고, 내가 목사로서 그 아무리 후배지만은 정말 감동을 받을 정도의 목회를 열심히 해요. 근데 교회가 난리가 났어요. 근데 가서 가만히 그 목사 이야기도 듣고 장로님들 교인 대표 이야기를 들어보면은 뭐냐, 목사는 막 성령 충만해갖고 그냥 막 날이면 날마다 철야하고 기도하고 난리인데 이걸 교인들이 못 따라가는 거야. 그러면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그건 살살살살 얼려갖고 해야 되는데 그냥 직분자가 돼가지고 막 기도도 안 한다 그러고 막 철야도 안 한다 그러고 막 헌신도 안 한다고 막 그렇게 막 직사포를 보니까 이게 인간이라 나중에 감정이 생기면은 기가 막힌 말씀을 아무리 밤새도록 기도하고 기가 막힌 말씀을 증거해도 마음의 문이 닫아져 버리면은 그때부터는 오작동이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그 후배들 동역자들에게 살살 하시오. 예, 목회도 하나님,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는 대로 물 흘러가듯이 자연스럽게 해야지. 자기 혼자 그냥 막 열심히 내가지고 막. 예? 그러니까 같이 가야 돼, 같이. 그러니까 기도도 혼자 하면 안 되고 성도들이 같이 열심히 기도해야 되고. 할렐루야. 근데 저는 감사한 것이 우리 성도들이 평일날도 새벽에 그래도 비교적 열심히 많이 나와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나와서 기도하는 직분자들, 아, 이렇게 많은 기도의 동역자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함께 가야 돼요. 함께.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도 음, 말씀도 열심히 함께 공부하고, 예? 이 성경대학도 어, 지금 주간 야간 한 백사십 명씩 그렇게 나와요. 예? 그래서 직분자들이 열심히 말씀을 공부하는데 얼마나 담임 목사의 마음에 깊은 감동의 메아리가 나와요. 할렐루야. 야곱에게 배울 수 있는 리더십, 저와 여러분의 아름다운 교훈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